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복음방송입니다. 오늘은 어, 시편 삼 부로서 시편 십구 장부터 어, 시편 삼십 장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시편 십구 편입니다. 아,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십구 편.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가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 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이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 온기에서 피하여 숨은 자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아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그래서 고범죄는 자신이 알면서도 고의로 짓는 범죄를 고범죄라고 합니다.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이십 장입니다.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도모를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인하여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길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 거룩한 하늘에서 저에게 응낙하시리로다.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저희는 굽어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왕은 응낙하소서. 시편 이십일 장입니다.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승리에 대한 감사. 이렇게 제목이 나오네요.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을 인하여 기뻐하며 주의 구원을 인하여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 마음의 소원을 주셨으며 그 입술의 구함을 거절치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하시고 정금 면류관을 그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저가 생명을 구함에 주께서 주셨으니 곧 영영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으로 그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으로 저에게 입히시나이다. 육 절 저로 영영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인자함으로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내 손이 내 모든 원수를 발견하며 내 오른손이 너를 미워하는 자를 발견하리로다. 구 절 내가 노할 때에 저희로 풀무같이 풀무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로 저희를 삼키시리니 불이 저희를 소멸하리로다. 내가 저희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저희 자손을 인생 중에서 끊으리로다. 대저 저희는 너를 해하려 하여 계교를 품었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내가 저희로 돌아서게 하며 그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칭송하겠나이다. 어, 이 시편 이십이 장은요, 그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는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창조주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우리 죄값 대신 십자가에서 심판을 당했어요. 그때의 그 고난을 말씀하죠. 다윗의 입술을 통해서 어, 예수님의 그 흘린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죄 없다 의롭다 선포했어요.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인하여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내 부활, 어, 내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씻겨져서 의인되어 천국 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듭났어요. 거듭났다는 거는 죄와 허물로 죽은 죄인이었는데 예수님 피로 내 모든 죄가 영원히 씻겨져서 의인되어서 성령 받고 어, 새로운 피조물로 탄생한 거죠. 그러니까 거룩한 자, 의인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영생을 가진 자가 되었고요. 죄가 영원히 없어졌어요. 예수님 피로. 그래서 예수님이 휴, 그러니까 이제 그 뭐죠? 공중에 구름 타고 오실 때 예, 잠자던 성도들이 영광의 부활의 몸을 입고 예수님을 뵙고요. 또 이 땅에서 그때까지 살아있던 거듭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이 어, 몸이 영광의 몸으로 부활되어서 산채로 하늘로 올려져 가지고 어, 예수님을 뵙는 거죠. 네, 공중에서 예수님을 뵙는 그것을 휴거라고 합니다. 네. 휴거는 어, 후 삼 년 반에 있습니다. 칠 년 대환란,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이 있는데요. 후 삼 년 반에 있어요. 휴거가. 자, 메시아의 구속 사업, 다윗의 시 영장으로 어, 아옐렛 샤할에 맞춘 노래. 네, 이렇게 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옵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치 아니하오나 응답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열조가 주께 의뢰하였고 의뢰하였으므로 저희를 건지셨나이다. 저희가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치 아니하였나이다. 육 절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훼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값 대신해서 심판을 받으시는 모습인데요. 정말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이런 그 너무나 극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칠 절 나를 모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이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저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모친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내 하나님이 되셨사오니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깝고 도울 자 없나이다. 십이 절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렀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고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예수님의 고난이 너무나 엄청나죠. 내 마음은 촛밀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이틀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사망의 진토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저희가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로마 병정이 예수님이 그 입고 계신 옷을 이렇게 제비 뽑았잖아요. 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낙하시고 들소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 얼굴을 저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부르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대회 중에 나의 찬송은 주께로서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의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그 나무에 매달리셔가지고 우리 죄값 대신 심판을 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서 다 이루었다. 우리를 의롭다 선포하신 거죠. 그래서 어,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은 예수님께서 무덤 가운데 삼 일 만에 계시다가 부활하셨죠. 승리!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되어 영원히 영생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천국에 갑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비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에 내려가는 자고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봉사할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 공의를 장차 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되. 예수님께서 우리 죄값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그 피로 우리 죄를 영원히 씻어서 우리를 영원히 죄 없다 의롭다 선포하신 복음이, 그러니까 네 와서 그 공의를 장차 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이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께서 네 함께 하신다 말씀하셨잖아요. 이 복음이 예, 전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도우시고 하시면서 이 복음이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전파가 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의 시 이십삼 편이에요. 목자 되신 여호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해 해롭다 할 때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시편 이십사 장입니다. 영광의